아이고, 내 허리야.
2025년 겨울, 저는 재활병원 침대에 누워 카드사 가압류 통지서와 수술비 청구서를 번갈아 보고 있습니다. 종이에서 잉크 냄새가 나는데 그 냄새가 소독약 냄새와 섞이면 이상하게 속이 울렁거립니다. 불과 1년 전만 해도 저는 대기업 상무였습니다. 회의실에 들어가면 모두 일어나 고개를 숙였고 제 한마디가 보고서의 결론이 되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개인 택시 기사로 살다 허리가 부서져 매일 오전 10시면 물리치료사의 부축 없이는 화장실조차 가기 힘든 처량한 노인이 되었습니다. 침대 옆 난간에 손을 얹고 몸을 일으키려고 하면 허리 깊숙한 곳에서 뜨거운 쇠막대가 뼈를 긁는 것처럼 통증이 올라옵니다. 그 통증이 올라오는 순간마다 저는 생각합니다. 아, 내 인생은 진짜로 여기서 끝났구나. 퇴직금과 대출금을 합쳐 1억 7천만 원을 쏟아부어 샀던 고급 세단은 1년 만에 제 모든 것을 앗아간 괴물이 되어 중고차 매장에 서 있습니다. 눈에 익은 검은색 차체가 유리창 너머로 보일 때마다 마치 그 차가 저를 조롱하는 것 같습니다. 상무님, 이게 당신이 원한 노후입니까? 하고요. 화려했던 명함 대신 남은 것은 부서진 몸과 독촉장뿐입니다. 그럼에도 이상하게 제일 아픈 건 통장이 아닙니다. 제일 아픈 건 내가 아직도 상무인 줄 알았다는 그 착각입니다. 이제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말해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2세 되는 김철수입니다. 저는 30년이라는 긴 세월을 대한민국 최고의 직장이라 불리는 대기업 전략기획실에서 성실함 하나로 버텨온 사람이었습니다. 회장님의 눈과 귀가 되어 그룹의 미래를 설계하고 조단위 예산의 방향을 조율하는 핵심 임무를 수행해 왔습니다. 보고서 한 장이 계열사 수천 명의 삶을 흔드는 자리, 그 자리에 앉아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제 인생이 증명되었다고 믿었습니다. 매일 새벽 5시 30분이면 어김없이 집 앞으로 검은색 관용 세단이 도착했습니다. 문이 열리는 소리, 수행기사가 상무님 모시겠습니다 하고 말하는 그 한마디가 제 하루의 시작이었습니다. 뒷좌석 오른쪽 상석에 깊숙이 몸을 묻고 조간신문을 넘기며 차창 밖으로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면 묘한 자부심이 차올랐습니다. 나는 저들과 다르다. 나는 이 도시가 굴러가게 만드는 사람이자 질서를 설계하는 사람이다. 그 질서는 아주 사소한 디테일까지 제게 들어맞았습니다. 회의실의 의자 위치, 커피 온도, 자료 순서, 보고, 라인의 어투까지 모든 것이 상무 김철수라는 이름에 맞춰져 있었고 저는 그걸 당연하게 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는 내가 대접받는 이유가 회사라는 시스템 때문이 아니라 내 존재의 급 때문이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2022년 4월 수많은 꽃다발을 안고 정문을 나서던 날 저는 스스로에게 약속했습니다. 평생 남의 회사를 위해 전략을 짰으니 이제는 온전히 저 자신만을 위한 완벽한 인생 2막을 경영해 보겠노라고. 남들처럼 무분별한 투자로 퇴직금을 날리는 어리석은 짓은 절대 하지 않을 자신이 있었습니다. 저는 성실했고 숫자에 강했고 무엇보다 나는 실패할 사람이 아니다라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회사 밖에서는 상무라는 세 글자가 아무 효력도 없다는 사실을요. 퇴직 후 처음 한 달은 꿀처럼 달았습니다. 아침에 눈 떠도 출근할 이유가 없고 점심시간이 되면 내가 먹고 싶은 걸 먹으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달콤함은 정확히 한 달로 끝났습니다. 사회에서 도태되었다는 불안감이 새벽마다 저를 깨웠습니다. 내 자리는 아직 남아 있어야 한다는 이상한 불안이 온몸을 갉아먹었습니다. 그때 시중은행 지점장으로 퇴직한 고등학교 동창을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술 한 잔을 따라주며 말했습니다. 야, 요즘 은퇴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개인택시야. 면허값 1억이면 보증금 같은 거야. 나중에 그만둘 때 팔면 원금 회수하고 차는 내가 원하면 업그레이드도 가능하고 정년도 없고 상사 눈치도 없고. 그 말이 제 귀에 박히는 순간 제 안에 어떤 버튼이 눌렸습니다. 회사가 사라진 자리에 내가 다시 대접받을 수 있는 무대가 필요했습니다. 유튜브를 틀었더니 전직 임원 출신들이 고급차를 몰고 현금 흐름을 만든다는 이야기들이 넘쳐났고 댓글은 더 달콤했습니다. 저는 거기서 확신했습니다. 서울 개인택시 면허 시세 1억 원, 최고급 대형 세단 7천만 원, 부대비용 1천만 원까지 합쳐 정확히 1억 7천만 원. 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감이 아니라 계산이다. 아내는 우려했지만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설득했습니다. 면허는 원금이야. 차는 사업의 얼굴이야. 남들처럼 치킨집 차려서 인테리어로 날리는 게 아니라 이건 자산으로 남아. 그때는 정말 몰랐습니다. 면허 시세도 내려갈 수 있고 거래 수수료와 체력이라는 변수가 제 원금을 갉아먹을 것이라는 사실을요. 2024년 초 번쩍이는 검은색 대형 세단이 인도되던 날 저는 그것이 제 무너진 자존심을 다시 세워줄 갑옷이 되어줄 거라 굳게 믿었습니다.
현실은 제 정교한 엑셀 파일과는 완전히 딴판이었습니다. 저는 대기업 귀빈들을 모시는 의전 사업을 꿈꾸며 예전 총무팀 후배들에게 전화를 돌렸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냉정했습니다. 상무님, 요즘은 다 법인 업체로 묶어요. 개인은 거의 안 써요. 결국 저는 자존심을 꺾고 플랫폼 애플리케이션을 켰습니다. 화면에 수락률 같은 숫자들이 어느덧 제 인생의 새로운 성적표가 되었습니다. 평생 남을 평가하던 제가 이제는 이름도 모르는 승객의 별점 하나에 가슴을 졸여야 하는 처지가 된 것입니다. 특히 공차 대기의 공포는 뼈아팠습니다. 시동을 켜놓은 채 날아가는 휘발유 값은 고스란히 적자로 돌아왔습니다. 공차 1시간은 수입 0원이 아니라 적자 2만 원이라는 기사들의 격언을 실감했습니다. 어느 날은 정중하게 모신 승객이 차가 너무 커서 골목 들어가기 답답하다며 별점 1점을 주더군요. 그 별점 테러 한 번에 호출 우선순위가 뒤로 밀려 콜이 말라가는 걸 보며 저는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제 기획서에는 없던 플랫폼 권력의 실체였습니다. 주택가 골목길에서 범퍼를 긁었을 때는 교체 비용만 150만 원이 넘는 견적서가 나왔습니다. 사흘 밤낮을 잠을 줄여가며 일해도 벌 수 없는 돈이 정비소 종이 한 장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날 밤 저는 차 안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이게 맞나? 라는 질문이 처음으로 가슴 깊이 들어왔지만 저는 멈추지 못했습니다. 이미 들어간 돈이 너무 컸고 무엇보다 상무는 포기하지 않는다는 이상한 오기가 저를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때라도 바로 멈췄어야 했습니다. 2024년 내내 고금리 기조는 제 노후 설계를 뿌리째 흔들어 놓았습니다. 매달 빠져나가는 차량 할부금과 면허 대출 이자만 해도 250만 원이 훌쩍 넘었습니다. 폭등한 휘발유 가격과 치솟는 보험료가 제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매출은 500만 원 가까이 찍혔지만 그 돈은 제 통장을 스쳐 지나가는 물 같았습니다. 수수료, 보험료, 세금, 유류비 등을 빼고 나면 제 손에 쥐어지는 순수익은 150만 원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임원 시절 점심 한 끼 대접하던 비용보다 적은 돈을 벌기 위해 저는 매일 12시간 이상 운전대를 잡아야 했습니다. 운전이 길어질수록 몸이 먼저 망가졌습니다. 발목은 찌릿했고 허리 통증은 엉덩이까지 타고 내려와 앉아있는 것 자체가 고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루라도 쉬면 할부금을 메울 수 없다는 공포에 저는 양복 안주머니에 진통제를 한 움큼씩 넣고 다녔습니다.
약효가 떨어지면 다시 지옥이 시작됐고 앱 화면에 배차 없음은 제 인생을 심판하는 판결문 같았습니다. 결국 저는 마지막 선택을 했습니다. 만취한 취객들이 쏟아져 나오는 심야 할증 정글로 들어갔습니다. 할증이라도 받아야 적자를 줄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건 제 마지막 남은 자존심과 건강을 통째로 불사르는 도박이었습니다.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심야 할증이 걸리던 시간이라 콜이 끊이지 않았고 저는 그날만큼은 오늘은 적자를 메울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이 들자마자 플랫폼 화면에는 승객 평점 4.7 미만 시 배차 제한이라는 문구가 떠 있었습니다. 저는 본능적으로 침을 꿀꺽 삼켰습니다. 별점 하나가 콜을 끊어버리는 세계에서 저는 이미 숨이 목까지 차 있었습니다. 강남역 사거리 한 젊은 남자가 비틀거리며 제 차로 다가왔습니다. 뒷문이 열리는 순간 비 냄새와 함께 역한 소주 냄새가 확 끼쳐 들어왔습니다. 그는 인사도 없이 몸을 던지듯 뒷좌석에 눕더니 젖은 구두로 앞좌석 등받이를 툭툭 차기 시작했습니다. 가죽에 흙탕물이 번지는 게 보였습니다. 제가 매일 아침 물티슈로 닦고 전용 크림까지 발라가며 관리하던 바로 그 자리였습니다. 저는 반사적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손님, 죄송한데 발 좀 내려주실 수 있을까요? 젊은 남자는 피식 웃으며 택시가 원래 이러라고 있는 거지라고 답했습니다. 그가 다시 툭 하고 발을 올리는 순간 제 뒤통수까지 뜨거워졌습니다. 저는 별점이 깎일까봐 참아야 한다. 이건 손님이다라고 주문을 외우며 운전대를 꽉 쥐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내비 화면을 보더니 갑자기 소리쳤습니다. 아저씨, 왜 돌아가요? 요금 더 받으려고 쇼하는 거죠? 제가 막혀서 그렇다고 설명하자 그는 늙으면 머리도 굳어요? 내가 다 알아라고 거짓말하지 말라며 몰아세웠습니다. 평생을 보고서로 증명해온 삶이 젖은 구두 하나와 말 한마디에 무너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결국 저는 갓길에 차를 세웠습니다. 비상등이 제 심장 박동처럼 딸깍딸깍 울렸습니다. 저는 뒤를 돌아봤습니다. 손님, 지금 그 말은 하는 제 말을 끊고 그는 돈 받으면서 말이 왜 이렇게 많아, 운전이나 해라고 쏘아 붙였습니다. 그 순간 제 입에서 저도 모르게 상무가 튀어나왔습니다. 이보게, 내가 왕년에 대기업 상무였던 사람이야. 남자는 잠깐 눈을 크게 뜨더니 곧바로 박수치며 웃었습니다. 와, 대박. 아저씨 진짜 찌질하다. 찌질하다는 그 한 단어가 정확히 제 갈비뼈 사이를 찔렀습니다.
존경받던 사람이 아니라 우스운 사람이 되었다는 판결, 저는 더 이상 별점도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차 문을 박차고 나갔습니다. 빗물이 얼굴을 때렸고 신발 바닥이 미끄러웠지만 저는 뒷문 손잡이를 잡고 그를 끌어내리려 몸을 숙였습니다. 그 순간 허리에서 정말로 뚝 소리가 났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무릎이 꺾였고 그대로 아스팔트에 얼굴부터 처박았습니다. 차가운 물웅덩이가 입안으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허리 아래가 제 몸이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때 남자가 내려서 제 위를 내려다보며 어깨를 으쓱했습니다. 그는 비를 피해 뛰어가며 마지막으로 다음부터는 상무 타령 좀 하지 말고요라는 말을 남기고 가버렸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비상등 깜빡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제 검은색 세단의 헤드라이트가 빗속에서 제 얼굴을 무대 조명처럼, 제 인생의 장례식 조명처럼 비추고 있었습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이미 병원 침대에 묶여 있었습니다. 허리에는 단단한 보조기가 채워져 있었고 조금만 움직여도 통증이 울렸습니다. 창밖에 겨울 햇빛이 유난히 낯설었습니다. 전날 밤의 장면이 꿈이 아니라는 사실을 제 몸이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4번과 5번 척추가 주저앉아 수술은 성공했으나 장시간 운전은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허리보다 먼저 머릿속이 텅 비었습니다. 개인 택시 운전대를 다시는 잡을 수 없다는 말은 곧 그 돈을 벌 수 없다는 뜻이었기 때문입니다. 병실에서 휴대폰을 켜자 플랫폼 앱에는 최근 활동 없음, 배차 우선순위 하락 문구가 떠 있었습니다. 허리가 부러졌는데도 시스템은 저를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사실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그날 밤 아스팔트 위에서 끝난 것은 제 허리만이 아니라 제 기사로서의 시간 전부였습니다. 저는 그제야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지난 1년을 펼쳐보았습니다. 월 매출 500만 원이었지만 할부금과 대출 이자 250만 원, 휘발유값 120만 원, 보험료와 수수료 150만 원을 빼면 결과는 매달 마이너스 20만 원이었습니다. 차량 감가상각까지 포함하면 매달 수백만 원씩 제 살을 깎아 먹으며 도로 위를 달렸던 셈이었습니다. 퇴직금 1억 7천만 원은 단 1년 만에 사라졌고 통장에는 마이너스 2천만 원만 남아 있습니다. 면허만 팔면 본전이라는 말도 거짓이었습니다. 거래 수수료와 시세 하락을 겪고 나니 손에 쥐는 돈은 초라했습니다.
중고차 시장에 내놓은 차는 사고 이력 때문에 반토막 난 가격에도 팔리지 않아 이제는 제 목을 재는 족쇄가 되었습니다. 아내는 이제 제 수술비를 대기 위해 60이 넘은 나이에 마트 단기 알바를 알아보고 있습니다. 상무 아내로 평생 대접받던 사람이 제 헛된 자존심 때문에 남의 집 물건을 나르는 뒷모습을 보며 저는 매일 밤 소리 없이 절규합니다. 전국의 은퇴자 여러분, 과거의 계급장을 불태워버리지 못한 채 개인택시 핸들을 잡는다면 그 핸들은 여러분을 파멸로 데려갈 것입니다. 자존심을 팔아 돈을 버는 일은 생각보다 훨씬 고통스럽습니다. 저는 이제야 비로소 제가 평범한 노인 김철수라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제 이야기가 여전히 먼 나라 이야기처럼 들리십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제네시스 핸들을 잡고 상무님 시절의 환상에 젖어 있는 당신, 다음은 당신 차례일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그 자존심 유지비는 과연 얼마입니까? 여러분은 부디 저와 같은 길을 걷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저 김철수의 이야기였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